언론에서 다룬 장애인 인권 존중과 침해 사례에 대해서 발표할 송유진이라고 합니다. 먼저 목차 설명으로 존중 사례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 침해 사례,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이동권이 요즘 굉장히 핫한 이슈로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독일과 영국에서는 장애인 이동권이 잘 보장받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entire public transport network is pretty accessible. You just need to get information ahead of time about where you're getting on and off. Then you're all right.
There's a big change coming as a result of Frontier for the majority of people to start thinking differently about how they move around.
세계 저상버스 도입률은 미국이 100%, 네덜란드는 98%, 영국은 95%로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심지어 연석에 버스 타이어가 달라붙는 기술까지 도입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23%밖에 도입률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장애인들을 바라보는 안 좋은 시각들 때문인데요. 장애인 이동권이 보장되기 위해선 이러한 인식들이 다 깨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사람들의 인식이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여유로운 배차 정차 시간이 필요한데요. 간이 다리가 펼쳐지는 그 시간이 20초인데 다시 펼쳐졌다가 닫혀지고 장애인이 이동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최소 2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빠른 스피드 문화도 좋지만 여유로운 마음과 배려를 가지고 정차 시간이 늘어난다면 실제 저상버스 이용률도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애인 이동권을 위해 서울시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요. 우선 저상버스 도입률 증가입니다. 시내버스에서는 휠체어를 탄 채 탑승할 수 있는 저상버스를 2025년까지 전 노선에 총 6,564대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올해는 511대로 늘려서 도입률을 74.8%까지 높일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마을버스는 올해 저상버스 71대를 먼저 도입을 하고 매년 확대를 해서 25년에는 73개 노선에 235대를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버스 승하차 지원 시스템인데요. 시각장애인들이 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버스 승하차 지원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탑승 시에 자동 음성 서비스를 제공하고 하차 시에는 휴대용 공용 리모컨으로 하차 벨을 누를 수 있게 하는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반영한다고 합니다. 서울 종로구에는 서울 맹학교가 있는데요. 연내 맹학교가 있는 경복궁역을 경유하는 1711번과 7212번 6개 정류장에서 시범 운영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1역사 1동선 환경 2024년까지 100% 구현한다고 하는데요. 1역사 1동선이란 지상에서 승강장까지 교통약자가 타인의 도움 없이 이동할 수 있는 동선을 의미합니다. 현재 서울 지하철 내 엘리베이터 설치율은 99.4%를 기록하고 있지만 실제로 1역사 1동선 확보율은 3월 기준 93.6% 수준으로 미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도 일부 구간에서 휠체어 리프트를 이용해야 하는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장애인 콜택시와 보행환경 개선인데요. 장애인 콜택시는 긴 대기시간으로 유명합니다. 현재 32분 대기시간에서 향후 25분 수준으로 단축을 한다고 합니다. 운전사를 증원해 가동률을 높이고 차량 대수도 늘려서 법정 기준 충족률을 114%까지 끌어올린다는 것이 목표인데요. 수요가 급증하는 시간대에는 민간 택시를 활용하는 등 접근성을 높이는 방안도 추진한다고 합니다. 도로 횡단보도에 접한 보도 진출입 부분의 점자 블록을 재정비를 하고 시각장애인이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경계선 턱을 낮춰서 휠체어 이용자들이 장애물 없이 이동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침해 사례와 그에 대한 제 의견을 발표할 것인데요. 안내견 동반 출입 거부 사례입니다. 한 시각장애인 유튜버가 유명 프랜차이즈 식당에서 안내견과의 동반 출입을 거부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유튜버는 식당 직원으로부터 개는 안 된다 라는 말을 전해들어서 안내견이어서 함께 들어가도 된다고 했지만 부점장, 점장까지 그래도 안 된다며 안내견의 출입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유튜버는 뜻을 굽히지 않고 실랑이 끝에 안내견과 식당에 입장을 할 수 있긴 했습니다. 장애인복지법 제40조에 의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할 경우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정당한 이유 없이 안내견 동반 출입을 거부하는 것은 명백한 위법입니다.
이러한 일들도 역시 사람들의 인식 개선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복적인 공익 광고로 안내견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도록 하게 하고 프랜차이즈점과 같은 직원들이 많은 곳에서는 직급별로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내견 동반 손님이 계시면 우선 매장 내 강아지 알레르기가 있는지 확인을 한 뒤에 입장을 도와드리는 등 제대로 된 매뉴얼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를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서 겨우 이용이 가능하다는 우리 사회가 좀 안타깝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 사회가 법을 떠나서 장애인들에 대한 권리를 더 올바르게 인식하고 발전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이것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